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헤어드라이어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CKI 접이식 헤어드라이어입니다. 저렴이 헤어드라이어로 작동법 간단하고 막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내구성 복불복 있습니다. 4위는 오아 휴대용 헤어드라이어입니다. 휴대성 우수한 헤어드라이어로 작동법 간단하고 순환 모드 지원하며 여행이나 출장 잦은 분들께 좋습니다. 3위는 한일전자 헤어드라이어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헤어드라이어로 작동법 간단하고 출력 상당히 높으며 머릿결 무관하게 빨리 말릴 분들 추천드립니다. 2위는 글램팜 터치드라이어입니다. 완성도 높은 헤어드라이어로 터치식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냉풍으로도 빠르게 마르며 샵에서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1위는 JMW 에어슈팅 드라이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헤어드라이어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가정용으로 쓰기 좋으며 작동법 간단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